우와.
잘 먹네.
잘 짠, 짠.
응, 먹어도 될 것 같아.
고기 맛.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
봄아, 그거 들고 있는 거 뭐야?
한번, 응.
선물이야? 누가 줬어? 선생님이 줬어?
하세요.
선생님이 줬어.
노단
로션이요.
로션 발라. 너 또 봄아, 엄마 케이크 사왔지. 우리 봄이 생일이라서 엄마 케이크 사왔어. 우리 생일 축하할까?
맛있어요. 응.
잘했어.
아마 꼬문나, 아마 꼬문 다 먹었.
포도 주스 다 먹었어?
여기 사랑하는 우리 봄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봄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에어컨 좀 키울까요?
사도 되신데요?
아니 뭐야, 키우자고.
내려볼까?
열어보자. 우리 봄이 뭐 받았는지 볼까? 모래놀이다. 엄청 귀여운 모래놀이네. 우리 봄이 이거 모래 가져가서 하면 되겠다. 우와. 상추? 뭐 싸먹을 거야?
어, 고기 싸먹어야지.
<laughs> 그래? 난 안 싸먹을 건데?
난 싸먹을 거야.
아, 그래. 그러면은 사. 이거 괜찮아?
올리브.
통으로 구워 먹자.
아,
이런 닭꼬치 추천했는데 2차로 먹기 좋다.
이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사서 사? 혹시 삼겹이면 삼겹.
삼겹살래? 마시멜로우랑 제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길도 막혀.
마시멜로. 이거 작은 거랑 제크로 선택했어.
들고 있어.
가나?
이따가 하자.
이거. 켈리.
그래? 토닉워터 사야겠다.
<laughs> 얼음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얼음.
열심히 정리하고 있는 봄이 아버지.
오, TV도 있고 볼도 있고 제일 중요한 에어컨 있고 이렇게 화장대도 있고 침대도 있어. 오. 이거 화장실 진짜 깨끗해. 응.
도구도 다 들어있고 식기도 다 있고 도마도 있고 이렇게 그릇 있고 냄비 있고.
완전 완벽한데? 애들이 오기 진짜 딱 좋은 것 같아.
어디에서 먹지?
어디 앉아서 먹지? 여기 앉아서 먹을까?
네.
아빠 또 누워있지? 세팅해주시고 가셨나봐.
응.
이거 불멍이랑 숯불은 4만 원?
합쳐서.
합쳐서 4만 원만 추가하면은
아, 고마 우유 따라. 너도 진짜 힘들었겠다.
아, 까까 있어?
까까 까까.
아, 까까 있지. 까까 먹고 싶어?
까까 어디지? 까까 까까.
고기도 있기는 있다.
라면? 아니면 짜파게티 먹자, 우리. 봄이 먹을 수 있어, 이거.
아, 그래? 그럼 두 개?
응, 고구마 과자야. 이거 먹을래.
<laughs> 아, 역시 걸려버렸어, 봄이 레이더에.
뭘?
뽀로로가. 봄이 이거 빨간색.
보여요가.
맥주나 좀 사갈까? 지금은 맥주를 한 잔 하는 것도 어때?
아, 같이?
어,
그래, 좋아.
이거 줘.
응. 엄마, 우리 집은 낭만이 없어, 낭만이. 그치?
나는
어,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빠는 자기 거 저렇게 다 먼저 먹어버렸대요.
이거 뭐지?
그거 고구마지?
고구마?
엄마 짜장면 시켜줄게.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응, 그럼.
응, 보내주자.
응. 두돌 기념으로 진짜 아무거나 다 먹는 여행이다. 그지?
좋아.
<laughs> 원래 두돌은 진짜 다 먹어도 된대, 이제.
맞아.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진짜 김치 있어야지 딱이다.
그치?
응. 김치는 안 팔았지?
어, 안 보였어.
김치 꼭 사오세요.
생일 축하를 보였어요.
생일 축하 노래 부를까?
촛불, 촛불, 촛불.
시오. 촛불은 없는데?
엄마 촛불 깜빡했어.
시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거 촛불 불어줘.
먹으면
촛불 불어줘.
생일 축하해.
너.
또.
아빠가
이거 막 매달린다. 아, 고마워.
엄마도 먹어.
엄마 해보죠.
고마워.
해보죠.
응.
아빠도 좋아.
어디?
아빠는 어디에 누울까?
피자 피자. 피자 됐다.
응.
우와.
<laughs> 누워? 봄이 옆에 누울까?
자기 차는 이거 먹자.
그래. 근데 애들이 좀 크면 진짜 다 캠핑을 해야 된대.
응. 안 해도 돼.
애들이 진짜 좋아한대.
아, 그래?
진짜 좋아한대.
아, 그럼 또 말이 좀 다른데?
샴푸, 컨디셔너, 샤워젤, 바디로션. 아, 이거. 비누도 있다. 이거 비누.
이게 뭐야?
어.
있나?
아까는 이렇게 안 깊었는데, 그치?
응.
갑자기 깊어졌다.
이거.
맛있네요. 모두 맛있.
걔가 아까 그거야?
응.
불 붙이는 거?
응.
오, 이러고 뚜껑 닫아놔야 되는 건가?
응.
오, 오, 이제 바베큐를 준비해 볼까요?
잘 먹고
응. 짠.
짠.
잘 먹. 짠.
짠.
난 맛있다. 술을 조금밖에 안 탔어, 근데.
우리 불 붙인 지 30분 안 됐죠?
네.
어쨌든 처음에 착화제를 잘못했어.
맞아.
오, 씨, 다 됐어, 그치?
응, 여보가 하니까 됐다.
여러분, 착화제를 아래에 깔고 그 위에 수추를 올려야 됩니다.
근데
누구처럼 바보같이?
밀려고
엄마 아빠 봐줬다.
아, 아니, 엄마 안 바빠졌어. 이거 무슨 과자 들어있는지, 무슨 장난감 있는지 볼까?
엄마 지금 바쁘네?
엄마 지금 바쁘네.
응?
엄마가 해줄게.
엄마 키가 바쁘네.
응?
먹어도 될 것 같아.
고기 맛있겠다, 엄마. 우리 이제 고기 먹자. 고기?
배우가
아, 그래, 베이브미 먹어.
이거 먹어보고 싶.
새우. 안 뜨거워.
귀여워서 맛있게 먹어.
이제 들어가서 먹고 싶어?
자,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응. 나도 궁금해.
처음처럼 소래눈 하이볼은 뭐야?
하이볼이 위스키로 안 만들어도 하이볼이라.
그럼 이거는 처음처럼으로 만든 거야?
그렇겠지?
아, 갑자기 소주 맛이 확 나는 것 같아.
응.
너도 많이 맘마.
멍멍은 없어. 고양이가 와버렸어.
고양이.
아, 고기 먹고 싶어서 왔나 봐. 이제 자나 봐?
고양이.
고양이도 갔어? 엄청 큰 애가.
왜 놀란 거야, 방금?
엄청 큰 애가, 어. 고양이야.
우유야.
오로라 가루 보고 싶어?
어.
봄이 불멍 알아, 불멍?
우유.
어, 우리 불멍 할 거야, 이제 불멍.
엄마?
아, 불멍. 요번에는 잘해라.
네.
엄마.
응.
엄마 아까야.
불멍할까? 조심해, 조심. 우와. <gasps> 엄마 색깔이 막
<laughs>
파이팅. 조심해.
무서워.
엄마야 조심해.
아, 엄마 조심할게. 오, 불 붙었다.
형에는 그렇게 돼 있던 거지.
테이블도 먹고다, 테이블도 먹고다.
어, 엄마가 먼저 먹어보고. 맛있어.
그래?
응.
구독, 구독.
진짜 맛있다. 우리 봄이 과자로 배 채우네.
아마도?
아니, 봄이 먹어.
그래?
응? <laughs> 다리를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진짜 나태 그 자체다.
아,
<laughs>
탄다, 탄다.
근데 이거 먹어도 돼?
안 되지 않아? 내가 구워볼래.
그래.
경망스럽게 구워야지. 경망스럽게.
하당, 하당, 하당.
이거 왜 불이 하나도 안 가까이 갔어?
뜨거운데?
그래. <laughs>
아빠야 뜨거워.
손이 뜨거워.
아빠야 뜨거워.
응, 아빠 뜨거워.
진짜, 진짜 잔망스럽다.
손이 뜨거워.
아니, 잔망 아니고 경망스럽게.
아, 경망스럽다.
아, 뜨거워.
엄마.
하나도 안 타잖아, 봐봐.
뜨거운데 어떻게 하고 있었어, 여보? 그렇지.
오오오, 됐다, 됐다, 됐다.
됐지?
좀 됐다. 오, 지금까지 중에 제일 완벽하다.
두.
경망스럽게 해야 되는구나. 벌레 저기 위에 날아가다 타겠다, 그지?
응.
<laughs> 저기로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셀프 화생방.
나요. 아빠 나다.
여기 앉았어. 아빠 여기 앉아있어.
아빠야, 아빠야, 아빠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근데 진짜 막 바닥에 막 벌레도 있고 하는데 이런 걸 보니까 캠핑을 많이 다니면 묻어난 아이가 될 것 같아.
응. 응. 응.
그치? 예민하지 않고.
음.
안아줄까?
음.
콧물 나왔어? 어, 코 닦아줄게. 봄이가 울어서 콧물이 나왔나 보다.
뜨거, 뜨거.
치카치카 해볼까?
거미.
개미 아빠한테 틀어주라 그래. <laughs> 봄이도 누워서 별이랑 달 보고 있어?
응. 봐요, 다 보고 있다.
산책로가 여기 아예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있나 봐, 그치?
저쪽도 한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지 않아? 되게 근데 잘 해놨다.
예뻐요.
빼빼로 하나 더 줄까요? 저희 지금 빼빼로랑 같이 산책을 하고 있답니다. 자, 노란 거?
뭐야고?
아. 오.
계란도 있.
조식 먹으러 왔답니다. 아침부터 컵라면 먹는 남편.
컵라면.
숙취가 생길 만큼 어제 술을 안 먹었는데 무슨 숙취야.
여보야, 숙취엔 컵라면이야.
아니, 숙취가 없다니까?
너무 어려서 못 먹나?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려서 못 먹나 우리 애기?
먹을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는다, 보면.
별로 안 흘리고 잘 먹네.
기계.
길게 줬어, 엄마.
여보, 먹이 물렸다.
나 장난 아니야. 지금 온 군데 다 모기 물렸어.
재밌었지?
재밌었지? 근데 확실히 많이 안 다녀봐서 준비라던가 이런 게 우린 저렇게 놀러 가는 것도 잘 안 하잖아.
응. 우리 너무 버벅거렸지? 진짜. 글램미니. 펜션 맞아. 우리 펜션도 잘 안 가지. 근데 나 요즘에 펜션도 재밌더라. 봄이랑 가니까. 이제 뭐 해 먹을 수 있고 그냥 그런 데가 더 편하긴 해.
그럴 수 있지.